역대급 크레이지 러브 막장 스토리 16기 영숙이 또 한 건 했네요. 16기 상철이 새벽 4시 40분쯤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고 이때 시청자들은 900명가량 있었는데 이때 16기 영숙이 입장합니다. 상철은 변혜진이 오해한 거라고 자신은 다른 여자들과 사귄 적 없고 그냥 만났을 뿐이라며 양다리 세다리에 대한 해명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영숙의 채팅 메시지가 올라오자 난리가 납니다. 영숙은 만난 게 문제가 아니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고 계속 시작이네. 만난 게 문제가? 잔 게 문제디라고 말했는데요. 상철은 영숙의 채팅창을 보자마자 발끈하면서 차단하고 내보냈고 라방을 보던 사람들이 해명을 요구하자 방송을 종료하고 말았습니다. 영숙의 발언이 사실 여부를 떠나서 영숙의 행동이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정말 16기 영숙은 정상적인 일반인 범주를 넘어선 another level인 것 같습니다. 이후 상철은 급발진하며 그동안 참았던 것을 폭발했는데요. 영숙이는 상철이가 힘들 때마다 악담을 하고 방해를 하고 공격을 했다며 영숙이 예의 없고 무례하다며 실망했다고 마지막으로 참는다고 말했습니다. 영숙 대신에 욕받이를 한 적도 있는데 영숙이와 사귀지 않은 게 잘못한 거냐, 왜 내가 여자를 만나는데 너에게 허락을 받아야 되냐며 그동안 쌓아왔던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영숙과 썸을 타다가 아무래도 영숙이 자녀가 있는 게 부담스러워서 사귀는 건 거절했더니 나를 괴롭힌다. 볼 때마다 섭섭하고 서운한 게 있으면 나랑 관계를 끊어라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 15일 유튜브 채널 뉴스잼에 출연한 변혜진과 나는 솔로 16기 영철은 인터뷰를 통해 16기 상철이 방송에서 좋은 이미지로 또 한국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데 저희 같은 피해자가 생기는 걸 원치 않는다. 상철이 방송을 통해 만들어진 순박한 이미지를 통해 심한 여성 편력을 가졌다는 폭로가 나왔는데요. 방송을 통해 좋은 이미지로 꾸며진 이 사람에게 더 이상 속는 사람이 없었으면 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변혜진은 나는 솔로 방송 이후 상철을 만나서 잠깐 교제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이후 변혜진과 영철이 SNS상의 커플 화보를 촬영한 모습을 올리고 이에 대해서 상철이 나와 교제했던 변혜진이 친구인 영철과 커플 화보를 찍는 것으로 보아서 다소 의심스럽다. 며 두 사람이 부적절한 만남을 한 게 아니냐는 식의 발언을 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영철은 상철이 변혜진을 만나고 있다고 자랑했다. 저도 돌싱글즈 시청자로서 팬심이 있었다. 저녁 같이 먹자고 해서 그 자리에 가게 됐고 그때 변혜진을 알게 됐다. 면서 화보를 찍어야 하는 키 큰 모델을 구해야 해서 상철에게 동의를 구하고 변혜진 씨와 사진을 찍었다. 정말 쿨하게 변혜진 씨만 오케이 하면 상관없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영철은 상철과 멀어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에 대해 저를 팔아서 다른 여자를 만났더라. A라는 여자한테는 영철이랑 저녁을 먹을 거야 라고 한다. 저는 모르고 있다. 제가 전화를 하면 B랑 있는데 어디로 와라고 한다. A라는 사람한테는 영철을 만나기로 했는데 B가 온 거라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영철은 연예인병이 생겼다고 해도 왜 굳이 친구의 여자와 화보를 찍으려고 할까요? 이건 친구의 여자친구에게 관심이 있거나 친구를 자기 아랫사람으로 보는 무시하는 행동이 아닌가 싶네요. 말투 또한 초딩이 일진놀이에 심취하는 모습이며 상철이 한국 왔을 때 여자를 불렀다 억울하다 하는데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듯이 영철이 그렇게 보이니까 그런 거 아닐까 싶네요. 상철과의 관계에 대해서 변혜진은 정확히 그분이 사귀자고 했다. 사귄 게 맞다. 근데 그 말을 들은 바로 다음 날 그분의 여자친구라는 분께 SNS 메시지를 받았다. 그리고 동시에 전화가 왔다. 본인과 상철이 사귀는 사이고 그중에 당신과 또 다른 여자 셋 중에 고민하고 있다고 말하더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사귀자고 했지만 이걸 어떻게 사귄다고 할 수 있겠나라고 주장했다. 또 메시지를 한 분한테만 받았으면 모르겠는데 저를 만나면서도 계속 오전에는 A라는 사람, 오후에는 B라는 사람을 만났고 결국 새벽 12시 넘어서 저희 집에 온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관계를 정리했다. 면서 사람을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말들도 너무 많이 들었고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상처되는 말들도 너무 많이 했다. 사람을 사람으로서 보지 않는 사람과는 굳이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며 상철과의 관계가 끝났다고 강조했습니다. 변혜진 씨 또한 영철이 화보를 제안했다고 해도 같이 속옷만 입고 세미누드 컨셉인 화보를 찍는 게 정상일까요? 어쩌면 상철이 잘 나갈 때 인지도를 얻고 싶어서 만났고 이제 그게 끝났으니 영철과 화보로 그냥 관심 받고 싶은 관종으로 보이네요. 또한 인터뷰 내내 희죽거리며 상철이 미국 가면 헤어져야겠다는 발언을 종합했을 때 본인도 굉장히 가벼워 보이고 개인적인 사생활로 인해서 한 사람을 매장시키려 하는 것 또한 잘못된 것 같습니다. 영철과 변혜진의 폭로 이후 상철은 바로 입장 표명을 했는데요. 자신은 사귀는 사람이 동시에 한 명 이상인 경우는 없었다며 순수한 척 한 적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변혜진을 만날 때 다른 여자친구를 사귀거나 양다리를 걸친 적 없다며 사람들이 말을 본인의 입장에서 하다 보니 와전되거나 덧붙여진 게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16기 상철은 세 다리 논란에 대해 한국에 있는 시간이 제한돼 있다 보니 약속들이 겹치고 하루에 몰리기도 했다. 이런 부분이 섭섭했다면 섭섭했을 것 같다면서도 변혜진과 사귈 때는 변혜진에게 진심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16기 상철은 16기 영철과 변혜진을 언팔로우한 이유로 개인 라이브 방송을 통해 영철이 변혜진과 사귀지 않는다고 했지만 느낌이 이상했다. 내가 중간에 바보같이 낀 상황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팔로우를 끊었다며 내 오해인 거면 영철이 다시 나한테 말해서 관계가 회복될 수 있고 아니면 이대로 끝날 수도 있다. 나랑 가장 친했던 영철이 내가 교제했던 사람과 만나면 솔직히 나랑 영철이는 얼굴을 볼 수가 없다고 밝힌 바. 16기 상철은 앞으로는 더 이상 서로 헐뜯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문제가 조용히 마무리되길 바라고 각자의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상철의 인스타 라이브를 보면서 비행기 값도 3,000불 이상 나가고 한국에서의 시간이 얼마 없으니 많은 여자를 만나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 다만 한국의 정서상 어떤 여자가 괜찮은지 확인하는 과정이라면 변혜진한테 사귀자고 말한 뒤 다른 여자들을 만나보는 게 아니라 팬심이었든 어떻든 여러 사람을 만나보고 난 후에 진지하게 고민하고 변혜진에게 사귀자고 고백하는 게 순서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상철 씨도 너무 수지타산 따지면서 여자 만나려고 하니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상철과 영숙 커플, 영철과 변혜진 커플 항상 응원합니다.
진심으로 대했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그냥 그게 다예요. 전 제 얘기만 하는 거예요. 제 얘기만. 저는 오늘 방송도 다른 얘기 하려다가 저는 참고 뭐하고 뭐 할 거 다 해 상관없어. 저는 제 영식님이 아마 그 인터뷰 봤으면은 좀 느끼는 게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거기 압구정동에서 변혜진, 영철이 나 다 있을 때. 그래서 저같이 말씀드리지만은 숨긴 적이 없다. 나는 쉬쉬하면서 사귄 것도 아니고 만날 때는 다 왜냐면 숨기는 게 저는 상대방에게 예의가 아니라 생각했거든요. 예의가 아니라 생각했어. 섭섭할 거 아니야. 너무 마스크 끼고 숨기고 이러면. 그래서 내가 너를 이 정도로 좋아하는데 방송도 있고 이러니까 막 나서서 막 인스타에 올리고 선전은 할 수가 없지만 너랑 만나는 순간만큼은 당당하게 만나겠다. 그래서 숨김없이 만나가지고 저랑 사진 찍어 달라고 하신 분들도 아, 요거는 공개 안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사진 찍어 달라 그러고, 저는 참 진심으로 대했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그냥 그게 다예요. 전 제 얘기만 하는 거예요. 제 얘기만. 저는 오늘 방송도 다른 얘기 하려다가 저는 참고 뭐하고 뭐 할 거 다 해 상관없어. 저는 제 얘기는 남 눈치 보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상대방 얘기 안 하는 것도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존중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고, 제 얘기를 뭐 어떤 방향으로 하든 간에 그거를 저보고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저는 상관 안 합니다. 저 얘기는 제 할 거 다 합니다. 마무리가 뭐 저는 제 얘기 다 해요. 전 제 얘기 다 해요. 저는 그냥 뭐 제가 제 입장만 얘기하고 있고, 누구 뭐 저에 대해서 얘기한 거에 대한 해명을 하고 있고, 양다리 뭐 삼다리 이런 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그런 말은 제가 해야 되니까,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저는 양다리 삼다리는 아니었고, 그냥 여자분들 다양하게 알아보려고 괜찮으신 분 몇 분, 괜찮은 분 몇 분, 괜찮은 몇 분을 만났고, 영숙이는 온라인상으로 뭔가 서로 감정이 좋은 감정으로 약간 좀 사귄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왜냐하면 관계를 헤어졌으니까. 온라인상으로 실제 만나진 않았어도 온라인상으로 서로 이렇게 뭔가 가서 진지하게 만나보자 이런 얘기도 오가고 했으니까. 그런데 한국 가기 얼마 두고 시간을 두고 내가 솔직히 만날 수는 없을 것 같아. 사귀는 건 내가 자신이 없다 하고 관계를 제가 좀 끊었고요. 근데 그거를 이상하게 거기에 대해서 항상 화가 나 있고 섭섭해하고, 그러니까 한국에 나가서 내가 여자 만나는 거 가지고도 뭐라 그러고, 그래서 그게 참 제가 불편했어요, 솔직히. 내가 왜 한국에서 여자 만나는 거를 영숙이 눈치를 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 저는 뭐 방송 스포일러도 있는데 방송 스포일러를 감안하면서까지 좀 만났어야 되고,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방송 스포일러가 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냥 대놓고 팬심으로 만나고 인스타에도 공유도 하고, 스포일러를 감안하면서까지 제가 시간이 3주라는 시간이 몇 년 만에 주어졌는데, 영숙이는 한참 전이죠. 방송 끝나고 한참 전에, 한국 나오기 전에 한참 전에, 방송 시작하기도 전에 서로 연락이 영숙이가 먼저 와가지고 서로 좋게 얘기하고 좀 이렇게 했었어요. 하다가 나중에 그래도 나는 사귀는 건 싫다. 사귀고는 내가 사귀지 못하겠다. 너가 좋은 사람인데 나는 애가 없는 사람이고 자녀가 있는 사람하고는 뭔가 내가 못할 것 같다. 부담스럽다. 그 얘기를 한 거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변혜진하고는 제가 많이 좋아했으니까 저한테 잘해주고, 그래서 뭐 사귀었는데 또 헤어졌고, 미국 와서 헤어졌고, 예. 미국 와서도 좋게 얘기했어요. 미국 와서 헤어지고, 근데 이제 그렇죠. 영숙이랑은 방송 한국 나가기 전에 이미 전에 제가 명확하게 얘기했죠. 전 사귀기는 싫다. 사귀지 말자. 그냥 영숙이하고는 오직 온라인상으로만 얘기로 했지. 카카오톡 상으로 전화도 하고. 그래, 랜선 연애도 연애지. 그래서 헤어지자 했잖아. 영숙이 보고 그냥 은근슬쩍 연락을 끄는 게 아니라 명확하게 좀 우리 사귀는 건 무리가 있지 않겠냐 얘기를 한 거지. 그래서 일단 사귀고 헤어지면은 헤어진 사람들이 뭐 좋게 얘기하겠습니까? 결국에는 헤어질 때는 안 좋은 마음이 어느 정도 있어서 헤어지는데, 그 어떤 사람에 대한 그 판단을 그 사람이 사귀었던 전 연인에게 물어보는 게 맞겠어요? 안 좋은 말밖에 안 나올 텐데. 제가 진흙탕 싸움 하기 싫다고 그렇게 저는 제 얘기만 하겠다 했는데 들어와서 먼저 얘기를 하니까 제가 정확히 논란을 짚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저 진흙탕 정말 하기 싫은데 뭐 그쪽에서 뭐 이상하게 하면 저도 그때는 뭐 몇 개 보여드리고 해야 되겠죠. 그냥 뭐 음해하는 거를 막는 차원에서라도 저도 뭘 좀 그때는 공개하고 해야 될 텐데, 저는 그러기 싫고 그냥 진흙탕 싸움 싫고 제 입장만 얘기하고 있는 건데, 계속 이간질 한다고 여기서 이상하게 말 와전시켜서 퍼나르고 이러는 지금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쪽에 가서 또 DM 보내고 내가 하지도 않은 말 와전해서 DM 보내고 너를 이렇게 욕하더라 뭐 하더라 이러면서 하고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통제된 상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영수이가 들어와가지고 그냥 한번 휘젓는 바람에 지금 일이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그렇게 된다면은 그때는 그냥 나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때는 나도 어쩔 수 없어. 그러면 나도 뭐 그런 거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니야. 최대한 피하려고는 노력하지.
그거를 두려워하는 사람 아니에요. 저는 만약에 그렇게 가버리면은 저는 그거 뭐 반갑게 맞아줄 수 있어. 예. 이런 더러운 얘기로 내가 도대체 저는 한국 와서 여자 만나고 뭐 하고 하는 거를 저는 여자를 구하려고 dating 프로에 나는 dating 프로 나간 사람이에요. 종교방송 나간 것도 아니고 다큐에 나간 것도 아니고 dating 리얼리티 쇼에 나간 사람이에요. 저는 dating 리얼리티 쇼에 나간 사람이에요. 여자를 알아보려고 한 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몇 번 만난 거 사실이고, 그리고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스케줄을 빡빡하게 잡아가지고 커피 마시고 저녁 먹고 아침 먹고 이런 분들도 있고, 가서 선물 받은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렇게 했어요. 사귀는 사람이 동시에 한 명 이상이 있었던 적은 없고, 사귀는 사람 한 명 정했을 때는 그 사람만 사귀었고, 그렇다고 주변에 여자라고 그래서 다 끊진 않았어요. 인연을. 그래요. 그거예요. 오늘은 그냥 일반적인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영수가 들어와서 뭔가 영수가 나와서 너무 그냥 말을 함부로 해가지고 말을 예의 없이 함부로 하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방송 내에서도 저는 자유롭게 제가 마음에 드는 여자들한테 대시하고 얘기하고 했고, 뭐 순수한 척 한 적이 없어. 한 척이 없다고. 저 여자 다양하게 알아보고 제 성격에 맞고 외모도 제 마음에 들고 이런 분들을 만나고 친구처럼 여럿이 만나고 알아보고 인연을 가지고 그 중에서 좀 더 마음에 드는 분들은 좀 한 몇 번 더 만나보고 그냥 일반 남자들이 그냥 연애하듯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저 순수하고 뭐 깨끗하고 그런 양반도 아니고 선비도 아니고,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그냥 여자 구해보려고 dating 프로 나와가지고 크게 몇 억을 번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비행기표가 더 많이 들어갔거든요. 저는 출연료보다. 저는 남는 것도 하나 없어요. 이거 저는 제 돈 들여서 나와. 저는 출연료 안 줘도 나갈 사람이에요. 한국에서 좀 여자 좀 구해보고 좀 방송에도 좀 나와서 좋은 추억 쌓으려고. 비행기표가 벌써 2,000불씩 하는데 갈 때 출연료 근데 비행기를 벌써 몇 번을 탔는데 제가 호텔비하고 거기서 식비, 호텔비, 경비가 제가 얼마나 드는데, 저는 오히려 제 돈 쓰고 갔는데 몇십억을 번 연예인도 아니고 그런데 왜 그렇게 무슨 그런 뭐가 문제라고 저한테 계속 그러는 겁니까? 예.
왜 그래요? 그럴 이유가 뭐 있어, 제가. 이번에 제가 많이 실망을 했고, 그냥 저는 영숙이랑 했을 때 그냥 헤어진 거밖에 없어요. 제가 먼저 헤어지자 말한 거 잘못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로 이렇게까지 지속적으로 제가 뭐 여자 만나는 것까지 간섭하고 욕하고 무슨 사건 터지면은 다른 사람 편 들어서 나 같이 공격하고 라방하는 데까지 들어와서 저렇게 무례한 발언을 하고 참 이번에 많이 실망하네. 그 정도의 사람은 아닌 줄 알았는데 실망하게 되네. 그리고 내가 참습니다. 한 번 더 참을게요, 이번에. 이번에 한 번 더 내가 참는데, 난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참는다, 내가. 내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참을게요. 나도 참는데 한계가 있어요. 예. 한 번 더 참는다. 보내는 거, 그걸 가지고, 그거를 다 믿고 나한테 뭐라 그러고, 예? 나랑 사귀었냐, 그때? 나랑 사귀었어? 왜 관계가 다 끝나고 랜선으로 그냥 카카오톡으로 얘기 좀 하고 우리 뭐 사귀어볼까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아무래도 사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다 하고, 그는 본인도 인정했지 않아. 내가 먼저 연락 끊었다고. 그리고 연락 끊고 왔는데 나는 싱글의 몸으로 왔는데 한국에 내가 왜 여자를 못 만나냐고. 예? 여자를 왜 못 만나요? 내가 왜 영숙이 눈치를 봐야 돼? 여자 만나는 걸. 누굴 만나건 뭘 하건. 왜 그렇게 그걸 가지고 왜 앙심을 아직까지 품고 뭔가 틈만 나면 내가 힘들 때마다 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쁜 말하고 악담하고 그래. 내가 들은 악담만 해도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다 참았는데. 연락을 끊든지 그럼 기분 나쁘면 언팔을 하든지, 내가 그러는 꼴 보기 싫으면 언팔을 해버리고 연락 끊든지. 왜 그럼 서울에는 왜 올라와가지고 또 나하고 만나려고 와가지고. 아니 어떻게 그래요? 내가 뭔 죄를 지었어? 얘를 항상 좋게 얘기했는데 얘 인성에 대해서 내가 내 팔로워들이 그렇게 나한테 DM을 보내가지고 뭐 영수이가 이래서 이래서 나쁘다 저뜨다 하면서 온갖 욕을 해도 한 번을 내가 그거 동조해 준 적이 없는데, 오히려 내가 응원하는 피드를 올리고 했는데 근데 매 다 끝난 사이가 와서 여자 좀 만나보려 그러니까 섭섭한 게 있는 거예요. 섭섭한 거가 있어서 섭섭할 수도 있겠지. 그럼 섭섭한 수준에서 끝나야지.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 와가지고 악담을 퍼붓고 진짜로 사람을 갖다가 매장을 시키려고 이렇게까지 누구랑 저랑 문제 있는 사람하고 편을 먹고, 그게 지금 인간이 할 짓이에요. 그게? 섭섭함에서 끝나야지. 섭섭함 나오고 언팔을 하든지 그냥. 여자 만나고 다니는 거 꼴보기 싫다. 언팔한다. 언팔하고 라방을 하든지 나처럼. 왜 지속적으로 앙심을 품고 나한테 공격을 하고, 내가 한 죄라고는 안 사귄 것밖에 없는데 그냥 자녀가 부담돼서 그냥 못 사귀겠다. 그거밖에 한 게 없어요. 저는 어디 가서 욕을 한 적도 없고 누구 사생활을 누구 해서 욕을 한 적도 없고, 오직 한 거라고는 피드에다가 내가 오히려 쉴드 치다가 욕 들어먹은 것밖에 없어. 대신 욕받이를 한 적이 있어 내가. 섭섭한 거에서 끝나야지. 섭섭하면. 왼수가 될라 그래 왜? 내가 뭔 죄를 지었어요? 영숙아 너 보고 있으면 들어봐봐라. 내가 너한테 뭔 내가 너한테 죄를 지었냐? 너랑 그냥 아무 사이 아닐 때 내가 여자를 만났는데 그게 너한테 내가 큰 죄를 지은 거야? 왜 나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한테 앙심을 품고 이래? 응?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너를 욕을 한 적이 있어 어디 다니면서? 네 욕 들어먹을 때 내가 오히려 쉴드 쳐주다가 내가 욕을 같이 들어먹었어. 근데 왜 지금까지도 앙심을 품어? 왜 지금까지 와서 댓글을 달아? 그거는 도가 지나친 거 아니야? 여기 와서 그런 댓글 다는 건 도가 지나쳤다 생각 안 해? 어? 사귀다가 헤어진 사람들 다 이렇게 하나? 카카오톡으로 사귄 게 사귄 거라면 사귄 거겠지만 카카오톡으로 그렇게 만나고 얘기하고 한 것도 큰 의미를 두는 것 같은데 우리 둘 다 진심이었고 비록 만나서 뭐 한 건 없지만 그래서 섭섭할 수는 있겠는데 섭섭함에서 끝나란 말이야. 섭섭함에서. 지속적으로 뭘 하겠다는 건데 나를. 음해를 하고 공격을 하고 협박을 하고 욕하고, 아니 그냥 좀 잘 썸 타다가 잘못된 사람한테 그냥 이런 이유가 뭐야? 어? 도대체 진짜 참다 참다가 내가 왜 항상 뾰루퉁에 있어? 왜 항상 뾰루퉁에 있고 나한테 불만인데? 어?
좋은 오빠 동생 못하겠고 볼 때마다 섭섭하고 화나고 하면 끊든지 관계를 언팔하고. 왜 이렇게 오빠 동생 하면서 한 번씩 이런 일 날 때마다 와가지고 공격하고 욕하고 뭐 그릇이 안 되는 놈이다. 어? 자녀를 보듬어 줄 그릇이 안 되는 놈이다. 그런 얘기하고 왜 그런 얘기를 해? 이해를 할 수가 없네.